네, 차씨 집안, 우리 저 차차웅 씨 집안에서 대대로 모셔오는 신령 신 역할을 맡았는데요. 최검 역할이고 나이가 좀 많습니다. 한 2000살 정도 된 신령인데 이게 칼로 장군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입만 살아가지고 <laughs> 입으로 장군 역할을 하는 아주 보기 드문 아주 재밌는 그런 신령.
괜찮으십니까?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대면 제작 발표를 하다 보니까 시스템이 흥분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진정하길 바란다, 얘야. 예, 예.
아마 저희 이 제작 발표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 계신 분들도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차씨 집안에서 대대로 모셔온 최검 장군 역할을 맡았고요. 저는 나이는 2000살이고 장군이 칼로 장군이 적을 무찌르고 해야 되는데 입으로 주로 활동을 하는 아주 피곤하고 까칠하고 변화무쌍한 그런 최검 장군 역할을 맡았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의 믿고 보는 배우 정준호 씨의 말씀이었습니다.